사실 지금 말씀하신 이제 의료 대란 문제 때문에 목사님들이나 종교계에서 조금 좀 나서주시면 좋겠다, 뭐 이런 취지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.
예.
사실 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를 뭐 굳이 들지 않더라도 사람의 목숨을 유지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? 의료 대란이라고 하는 게 지금 일시적인 게 아니라 사실은 매우 구조적인 거고, 특히 이제 어르신들 입장에서 매우 불안하게 만드는 정말 안전에 관한 요소라서 저희도 관심도 많고 뭐 이렇게 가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정치권이라고 하는 게 물론 선의를 가지고 하는 일들이긴 한데 입장차가 명확하다 보니까 사실 정치인들끼리 대부분이 뭐 해결될 수 있긴 하지만 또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. 너무 큰 문제이거나 너무 심하게 이해관계가 충돌하거나 이럴 경우는 사실 우리 사회에 좀 정신적인 지주라고 할 종교계 어르신들이 좀 나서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죠. 그래서 저희가 오히려 의료 대란 문제, 의료 위기 문제는 좀 의료계가 종교계가 좀 적극적으로 나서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예.
뭐 저희도 사실은 뭐 의협 회장도 제가 얼마 전에 만나고 저희도 내부에 뭐 TFT 만들어서 열심히 논의는 하는데 어쨌든 큰 벽이 있어요. 저희는 주제나 대상이나 이런 걸 가리지 말고 일단 모여서 얘기 좀 해보자.
예.
여야, 의료계, 또 정부, 소위 여야 의정이 뭐 의제 제한, 의제 문제 때문에 뭘 얘기할 거냐, 이 문제 때문에 지금 대화를 못 하고 있어요. 한동훈 대표님 같은 경우는 올해 정원, 내년 정원이죠. 올해 모집하는 내년 정원 문제도 뭐 대화 주제로 삼을 수 있지 않냐 이런 입장이고, 저도 이제 당연히 그렇게 해야 의료계가 대화 테이블에 나올 명분이 생긴다 그런 입장이고, 이제 의료계도 똑같은 입장이에요. 그 얘기를 그걸 열어줘야 우리가 대화에 들어갈 수 있지 않냐 하는데, 정부가 지금까지 요지부동입니다. 25년 정원 문제는 얘기 주제로 할 수 없다. 그러니까 대화가 진척이 안 되고 있는 상태인데, 사실 제 입장에서는 아니 최종적으로 안 되더라도 얘기를 안 해버릴 이유는 없다. 그러지 않습니까? 이게 뭐 전쟁 중에도 다 회담을 하고 외교를 하는 건데, 이게 이럴 때 어쨌든 종교계나 또 우리 사회 원로들의 역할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그 말씀을 오히려 드리고 싶었고, 저희야 당연히 많이 열려 있죠. 이 정부 운영에 직접 책임을 우리가 지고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, 또 그러나 또 국가적으로 중요한 의제여서 저희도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요.